우와.
움직이고 있어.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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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다 비켜.
설레?
다 비켜.
설레? 여기 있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빨리, 빨리.
어디?
비켜, 비켜, 다 비켜.
있어요!
Yeah.
EV 안 하고 피카츄 할 거지?
피카츄로. 어머, 이건 사야 돼.
완전 귀여워.
카가미 모찌네, 이거. 일본 명절 때 먹는 거울 모양 떡을 말하는 카가미 모찌야.
아, 진짜? 엄청나. 엄청, 엄청 말랑해.
엄청 크네.
그리고 엄청 말랑해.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리자로 없어? 아, 대박이다. 이거 사는 사람 있을까?
<laughs>
딱충이?
헐, 이거 봐.
오, 투구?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너무 그냥 쓸데없이 다 만든 것 같아.
투구 너무 징그러. 루즈라.
하나씩 모은 사람도 있겠다, 이거.
아, 그러게. 그냥 이거 다 모으는 거에 의의를 두는 사람. 우회 고컬.
응.
아니, 모다피 왜 이렇게 웃겨? <laughs> 나 갖고 싶어, 모다피.
와, 진짜 멍청하게 생겼어.
뭐였지?
우와.
우츠동인가?
우와.
빽.
이거 그냥 하나 뜯으면 코일 아니야, 이거?
아, 그치. 나 이거 갖고 싶어. 야돈이랑 야도란. 너무 귀엽지 않아?
오.
물고 있는 거 고컬이야.
<laughs> 야도란 귀엽다, 야도란.
괜찮지?
올챙이? 발챙이인가?
발챙이. 응. 완전 귀여워.
디그다 살만한데?
그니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응. 뚝배기가 깨져있네, 얘는.
이거 메모리폼 그런 느낌이야.
그게야?
어. 헐, 대박.
어. 그게
우와, 오빠 이거 노트북에 연결해서도 할 수 있어, 스위치? 혹시?
TV 연결해서
아, 진짜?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고 싶다, 그지?
큰 화면으로 이렇게 해서 잡을 수 있어, 이렇게.
아, 그럼 진짜 재밌었을 텐데.
야따!
와, 나 포켓몬 저 골드 엄청 재밌게 했었는데.
오, 날라다녀. 뭔가 겜방 같아.
와, 신기해. 아, 여기 너무 안 치워져 있는데요?
뭐 되게 게임장 같네. 여기서 일단 뭐 연어 먹고 시작해야지.
이거 연어다.
이거 맛있겠는데?
어,
뭐가 들어있는 거지?
타코와사비 같은데?
타코 와사비 같은 건가? 아니 내가 주문한 거 누가 먹었으면 어떡해?
에, 설마.
아니 좀 굴러다니는 게 없는데?
맞네.
게살 튀김에 마요네즈 한 거야. 야미.
야미!
많이 먹어봐.
이따 내 것도 게살이랑 연어 오거든. 그것도 같이 먹자.
따라줬어.
네. 일본 와서 진저에일 진짜 엄청 먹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다 1,000원이야.
진짜.
한 접시당 무조건 다 100원.
응.
그게 좋다.
진짜 귀엽다. 같이 놀자, 같이 놀재. 진짜 귀엽다.
언어는 여러 나라의 언어가 있어. 日本語, Español? No, no, no. 한국어.
어!
너무 귀여워.
만나서 반갑다. 포켓몬스터의 세계에 잘 왔다. 내 이름은 오박사. 모두에게 포켓몬 박사라고 불리며 존경받고 있단다. 피카츄.
뭐야?
넌 어떤 모습을 하고 있지?
나 여자. 얘가 이뻐, 얘가 이뻐? 이거. 그냥 보통 아이. 아, 저게 끝이야? 뭐 눈 색깔 바꾸고 이런 거 없어?
어, 없어.
아, 뭐야! 역시 아니,
지하상가. <laughs> 안녕, 난 지하상가야. 오, 나왔어.
어, 우와, 우와! 뭐야, 난 캐릭터 설정도 못해? 그냥 나오는 거야, 나는?
잠깐만.
네. 나는 뭐야? 이름도 없고 그냥 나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게 뭐야? 나 그냥 보는 거야?
뭐지? 왜 구구 하나밖에 없어? 빡치기.
바람 일으키기?
응.
헐, 깨비짱 바로, 바로 죽여버렸는데, 내가 거의.
아, 그래? 빡치기. 뭐 아주 안 좋았어?
응.
아니, 이게,
나는 그냥 오빠의 분신 같은 건가 봐, 그냥.
그러니까, 아이디가 두 개인 게 아니라,
음,
그냥 같이 내 하나의 아이디를 두 개로 나눠서 하는 느낌이야, 그냥.
어울리는데. 그러네, 구구도 오빠 구구야. 아까 기술 보니까 아까 오빠가 배웠던 그 기술이더라고.
어, 음. 뭐.
내가 먹어서 뭐해, 다 오빠 건데. 너가 다 먹어라.
자. 아!
어? 어? 성원승이야, 성원승!
망키, 망키.
아, 망키야?
이거를, 다음 잡는 거를
어떡해?
준비한다.
준비한다?
음. 해서, 하나, 둘, 셋. 오, 뭔가 크로스 됐어.
오, 오, 우와. 오, 내 손에 진동 느껴져.
오, 잡았어.
뭔가 더 센 건가?
망키를 잡았다.
예!
더블 테크닉 보너스라는 걸 얻었어. 경험치가 많이 먹네.
오, 오, 그런 거야?
잡자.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준비한다. 그래서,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오, 오, 오!
Excellent!
아, 이거 던진 느낌이 있는데 약간 낚시하는 느낌이야.
Excellent!
되게 좋다.
<laughs> 제발! 오, 이 경험치 많이 먹겠다, 이거.
오,
신난다! 86 먹었어. Excellent one shot double technique 보너스.
오. 뭐야, 개쩔어. 어, 레벨을 4마리나 했어. 응, 대단하다.
자, 피카츄 한번 놀아줘야 돼. 아, 해봐. 그치.
그래.
에, 어.
아, 귀여워. 아, 배?
배도 한번 만져줘야 돼.
어, 귀여워. 꼬리 만지면?
꼬리 만지면 싫어해.
아, 진짜?
어?
좋아하는데?
좋아하네?
아, 좋아하는데?
아까 싫어했는데? 이거
아, 여자의 손길을 아는 거 아니야?
먹일 수 있어. 들고 입에 가져가서 계속 먹여.
헐, 계속?
계속 먹여. 땅에 떨어지면 안 돼.
어, 엄청 좋아한다. 어, 뭐야? 아, 귀여워.
자식, 잘했어, 임마. 잘했어.
아, 귀여워. 귀엽다.
가자고.
배터리 없어서 저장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장 한번 해야 돼.
응. 돈 짱 많아.
이렇게 하고.